김영미 권사입니다. 민수기 10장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은나팔 둘을 만들되 두들겨 만들어서 그것으로 회중을 소집하며 진영을 출발하게 할 것이라. 나팔 두 개를 불 때에는 온 회중이 회막 문 앞에 모여서 내게로 나올 것이요 하나만 불 때에는 이스라엘의 천부장 된 지휘관들이 모여서 내게로 나올 것이며 너희가 그것을 크게 불 때에는 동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며 두 번째로 크게 불 때에는 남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라. 떠나려 할 때는 나팔 소리를 크게 불 것이며 또 회중을 모을 때에도 나팔을 불 것이나 소리를 크게 내지 말며 그 나팔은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들이 불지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니라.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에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게서 구원하시리라. 또 너희의 희락의 날과 너희가 정한 절기와 초하루에는 번제물을 드리고 화목제물을 드리며 나팔을 불라. 그로 말미암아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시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둘째 해 둘째 달 20날에 구름이 증거의 성막에서 떠오르매 이스라엘 자손이 시내 광야에서 출발하여 자기 길을 가더니 바란 광야에 구름이 머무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따라 행진하기를 시작하였는데 선두로 유다 자손의 진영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유다 군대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 이끌었고 잇사갈 자손 지파의 군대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 이끌었고 스불론 자손 지파의 군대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이끌었더라. 이에 성막을 거둠에 게르손 자손과 므라리 자손이 성막을 메고 출발하였으며 다음으로 르우벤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출발하였으니 르우벤의 군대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 이끌었고 시므온 자손 지파의 군대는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 이끌었고 갓 자손 지파의 군대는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이끌었더라. 고핫인은 성물을 메고 행진하였고 그들이 이르기 전에 성막을 세웠으며 다음으로 에브라임 자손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에브라임 군대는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가 이끌었고 므낫세 자손 지파의 군대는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 이끌었고 베냐민 자손 지파의 군대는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 이끌었더라. 다음으로 단 자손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이 군대는 모든 진영의 마지막 진영이었더라. 단 군대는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 이끌었고 아셀 자손 지파의 군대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이끌었고 납달리 자손 지파의 군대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가 이끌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행진할 때 이와 같이 그들의 군대를 따라 나아갔더라. 모세가 모세의 장인 미디안 사람 르우엘의 아들 호밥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주마하신 곳으로 우리가 행진하나니 우리와 동행하자. 그리하면 선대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복을 내리리라 하셨느니라. 호밥이 그에게 이르되 나는 가지 아니하고 내 고향 내 친족에게로 가리라. 모세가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떠나지 마소서. 당신은 우리가 광야에서 어떻게 진칠지를 아나니 우리의 눈이 되리이다. 우리가 동행하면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리시는 대로 우리도 당신에게 행하리이다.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3일 길을 갈 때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3일 길에 앞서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그들이 진영을 떠날 때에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 위에 덮였었더라. 궤가 떠날 때에는 모세가 말하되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자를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하였고 궤가 쉴 때에 말하되 여호와여 이스라엘 장족들에게로 돌아오소서 하였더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오늘 함께 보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20장 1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111쪽에 있습니다. 제가 출애굽기 20장 1절부터 3절까지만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라. 아멘. 샬롬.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풍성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하나님께서 시내산 언약 체결의 조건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시하신 율법 가운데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삶을 사는 데 있어서 가장 핵심이 되는 율법인 십계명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십계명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10가지 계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크게 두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1계명부터 4계명은요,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사람과의 관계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10계명 자체가 단순한 도덕이나 규칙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맺어야 하는 하나님과의 관계와 같은 신앙을 가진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루어야 할 공동체 내의 구성원들과의 관계에 초점을 맞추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10계명의 10가지 계명이 그렇다면 무엇인지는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 시간에는 10계명을 기록하고 있는 이 본문에서 우리가 꼭 깨달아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잠깐 살펴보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0계명에서 가장 강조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설 때 사람들과의 관계도 바로 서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앞에서도 언급을 했듯이 10계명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행해야 될 것을 가르치는 1에서 4계명과 사회 속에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행해야 될 것을 가르치는 5계명부터 10계명으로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의 깊게 볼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10계명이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계명을 먼저 기록을 하고 그 다음으로 인간관계에 대한 계명을 기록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한 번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계명을 언급하고 또 한 번은 인간과의 관계를 언급하고 이렇게 한 번 한 번 이렇게 돌아가면서 언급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그 언급을 먼저 하고 난 다음에 인간과의 그 관계를 나중에 언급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십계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앞에서도 언급을 했듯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세워질 때만이 사람과의 관계가 바로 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선행이 되지 않고서는 인간과의 관계는 바르게 세워질 수 없습니다. 인류의 조상인 아담과 하와를 보십시오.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서지 못했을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을 때 그들은 죄를 짓고 타락하게 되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인간들은 범죄하여 하나님과의 관계는 점점 점점 멀어져 가만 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이 사회는 분쟁과 시기와 질투와 갈등이 가득한 사회가 되고 말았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이 깨어진 관계, 이 어긋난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자신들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을 하였습니다. 자기 나름대로 선행과 구제를 하며 철학과 종교에 귀의하면서 이 깨어진 인간관계를 회복하고자 하였습니다. 분쟁과 시기, 질투와 갈등을 회복하기 위해서 자신들 나름대로 연합체를 구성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가 깨트린, 어긋나버린 이 하나님과 관계를 이런 인간과 인간의 그 노력으로, 인간의 그 선행으로, 인간의 그러한 어떤 구제로, 철학으로, 종교로 해결을 할 수는 없습니다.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에는 전쟁과 분쟁, 시기와 갈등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은 날이 갈수록 더욱더욱 심해져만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해결되면 또 다른 문제가 생겨나고 있습니다. 인간의 의지와 노력으로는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으로, 아니 무엇만이 이 깨어진 관계를 회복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한 화목제물과 중보제로 세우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고 하나님만을 하나님으로 온전히 섬기며 그분의 말씀에 순종할 때, 그럴 때 우리는 깨어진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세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세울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미움과 시기, 질투와 갈등을 없애주시고 서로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며 결국 그로 말미암아 이 땅에는 평화와 행복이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그리고 직장 가운데, 그리고 공동체 가운데 혹시 분쟁과 시기와 갈등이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리고 그러한 갈등으로 인해서, 그런 시기로 인해서, 분쟁으로 인해서 고민하고 힘들어하며 고통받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그 고통, 그 고민을 먼저 하기 전에 내 자신이 그리고 우리 가정이, 우리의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 있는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를 먼저 돌이켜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설 때, 그리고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설 때, 우리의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설 때 다른 사람들과의 문제, 그런 갈등과 시기와 분쟁은 저절로 해결될 것입니다. 날마다 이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자신을 점검하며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기도자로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온전하게 해야 됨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온전하게 할 때 인간과의 관계도 온전하게 됨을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인간과의 관계를 온전하게 세우기에 앞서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올바르게 세우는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 있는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렇게 서 있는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 평화와 행복이 가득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